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삼 대 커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맛집에 대해서 너무 안 찍기도 했고, 아 맞아, 참고로 편집도 대충 할 거고요. 뭐 제 말이 좀 끊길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맛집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커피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 분으로 넘어가셔서 스킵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원래 아메리카노만 좋아합니다. 어, 아메리카노를 못 먹으면 죽는 병에 걸린 게 분명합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릴 집은 라떼 맛집이야. 근데 라떼를 싫어하는, 어, 나도 아, 너무 좋아. 여기만큼은 이 동네를 지나갈 때마다 가. 어, 그래서 대구 삼 대장으로 정해봤습니다. 뭐 반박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반박시 다 니 말이 맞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여기는 도원동의 베를린 에스프레소 바입니다. 아, 발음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 이거 공인중개사 맞나? 어디 가서 말은 하겠나 진짜. 아, 제가 싫습니다. 어, 이 건물은 그냥 제가 계약한 집이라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여기고요. 어, 저 통째로 쓰는 게 아니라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상가 한 칸만 씁니다. 어, 뒤에는 뭐 그 상가인가 뭐 주택인가 뭐 사실 보지도 않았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냥 커피 먹을 생각에 왔습니다. 어, 이렇게 가까이 가보면 왠지 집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제가 건축물 대장까지 떼볼 생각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 건물이 예쁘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우수 건축물상을 받았더라고요. 자, 근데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인데, 아, 제가 바보였습니다. 영업시간을 제대로 알고 오지 못했습니다. 열한 시였습니다. 열한 시. 열한 시 시작해서 여섯 시 퇴근입니다. 아, 근데 여기 개꿀 직장인 것 같습니다. 어, 부럽습니다. 어쨌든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되었습니다. 들어가 봅니다. 드디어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가게가 넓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가게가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어, 원룸형입니다. 원룸형. 그냥 저거 한 개 통째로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아침부터 열심히 준비를 하십니다. 자, 메뉴판이고요. 모든 메뉴가 사천 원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냥 라떼 드시면 돼요. 아이스 라떼 드시면 되고요. 어, 저기 보시면 초콜릿 같은 거 있잖아요. 저거는 이따가 제가 시식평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두도 팔고 텀블러도 파는데 굉장히 작습니다. 야, 이제 제가 지금 주문을 하고 커피를 내리시고 계십니다. 자, 자리가 요렇게 있고, 그리고 바깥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앉아서 먹으면 추워 뒤지겠죠? 날씨 좋을 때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커피가 나왔습니다. 자, 저게 왼쪽 게 라떼인데 진짜 작습니다. 그 대신에 얼음이 안 들어가 있어.
근데 아메리카노는 얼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초코 쿠키인데, 초코 쿠키, 아, 발음 진짜 두드려 맞아야 되네 진짜. 자, 초코, 아, 진짜 내가 싫다 진짜. 어쨌든 어, 초코 쿠키랑 커피 두 잔을 시켰습니다. 와, 라떼 지금 봐도 또 먹고 싶네요. 여기는 진짜 대박인 게 딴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첫 입이 미쳤어. 첫 입이. 첫 입 먹으면 끝이야. 그냥 그 한 방에 묵직한 뭔가가 있어. 자, 이거는 그 뭐야, 칙촉 같은 거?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초코 쿠키인데 어, 뭐 나름대로 식감도 괜찮았는데 저는 초콜릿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열심히 먹긴 먹었는데 저는 그냥 소스했습니다. 뭐 고개는 흔들고 있네요. 자, 같이 온 동행자가 이 안에 겹겹이 초콜릿이 있다고 너무너무 맛있다고 했는데 사실 동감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안에 초코가 가득했습니다. 자, 커피를 박살을 냈습니다. 여기 첫 맛이 진짜 대박이야. 끝맛은 좀 쓴데 첫 맛이 대박이야. 다음 집으로 가시죠. 자, 두 번째 집은 대명동에 있는 커피 프라자입니다. 근데 이 세 개 다 좀 골목 골목에 있어요. 맛있는 것들은 다 골목에 있는 것 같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처음 가봤어요. 소개만 받았는데 다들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한번 기대를 품고 갔습니다. 어, 외관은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런 좀 맛집들은 좀 다들 작은 것 같아. 그렇게 크지는 않아. 자, 커피 템포로 만들어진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저는 여기 처음 왔는데 뭐야, 뭐 벽이 왜 다 뜯겨 있어. 아, 저거 인테리어입니다. 자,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카페 내부입니다. 어, 여기 처음 와봐서 사실 구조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자, 제가 부동산 하잖아요. 여기 거실이 있고 여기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 투룸 구조인데 먹을만해요. 자, 이거는 메뉴판입니다. 저는 에스프레소 먹는 사람을 이해를 못합니다. 여기는 바닐라 라떼나 일반 라떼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제 커피가 나왔습니다. 저 위에 있는 초콜릿은 제가 나중에 먹으려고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어, 잃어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맛을 평가해드리긴 좀 애매하고요. 자, 이제 커피를 먹어봅니다. 와, 진짜 노맛입니다. 노맛. 어, 사실 잘 저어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어릴 때 엄마 말 안 듣듯이 또 안 저었어. 열심히 젓고 먹어봅니다. 음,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어, 뭔가 조금 고소하면서 뭔가 풍미가 느껴져. 어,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콜릿은, 아, 저 어디 갔지? 아, 저 안주머니 없고 짜증나네. 아, 저 변상 받아야 되겠다. 자, 근데 이 집에 단점이 있다면 제 기준 단점일 수 있는데요. 어, 얼음이 양이 조금 부족해. 그래서 시원함은 끝까지 유지는 좀 못해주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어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집으로 가시죠.
자, 여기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대구 반월당역 인근에 있는 롤러커피예요. 자, 제가 지금 아침 일찍부터 왔어. 이날은 비가 왔는데도 열심히 갔습니다. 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 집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왜 사랑하냐? 제가 처음으로 라떼라는 게 맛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카페입니다. 와, 이거 오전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어, 제가 늦은 건 아닙니다, 참고로. 근데 진짜 많아. 와, 진짜 장사 잘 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가게가 넓지는 않습니다. 자, 메뉴판입니다. 뭐 에스프레소는 제외하고 여기는 아이스 라떼 시켜 드시면 돼요. 사 온즈가 맛있다고 하더라고. 고소함에 극한을 느끼고 싶으면 귀리 라떼 시키세요. 귀리 라떼. 어, 귀리 우유를 추가하면 극한의 고소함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어, 가게가 넓지는 않아요. 가게가 넓진 않은데 여기는 이 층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돈을 많이 버신 거 봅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어, 뭐라 해야 되지? 진동벨 같은 느낌인데 십이 번 손님 하면서 불러줍니다. 어, 요거 좋습니다. 뭔가 귀엽고, 어, 뭐 귀여워요 그냥. 자, 일 층은 좁은데 이 층을 이렇게 확장해 놓으셨습니다. 장사가 많이 잘 되나 봅니다. 자, 여기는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이 하나가 있는 복층형 쓰리룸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커피가 나왔습니다. 귀리랑 일반 라떼 나왔는데, 아니 됐어, 제발 좀 먹어봐. 그냥 가서 먹어봐. 제발 부탁이야. 댓글에 주소 적어 놓을게. 자, 저는 저게 처음에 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방문했을 때 제 친구가 갑자기 제 커피에 흙을 넣길래 진짜 저 팰 뻔했습니다. 아, 근데 그게 아니라 사탕수수였습니다. 어, 시럽 대신 넣는 건데 한 스푼씩 넣어 먹으면 어? 뭔가 시럽의 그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맛있어. 자, 포장이 다 됐습니다. 여기는 그냥 제발 드세요. 그냥 이거 하나 먹으러 대구 와도 돼. 첫 입부터 마지막 입까지 고소함의 끝판왕이야. 끝판왕. 아, 지금 봐도 또 먹고 싶네. 제발 잘 저어 드세요. 그냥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먹어야죠. 와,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고 바라 흡족해 한다. 신났다 또. 자, 오늘 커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